왜 왔어? 저리 올라가, 빨리. 저기 올라가. 올라가.
짜자잔.
안녕. 안녕. 반가워. 인사할래? 꼬미야, 인사할래요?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옳지. 꼬미 엎드려. 기다려야지요. 냄새 맡아봐봐.
뭐야?
장난감.
어디서 났어?
산 거. 자, 눌러봐, 꼬미. 손으로 눌러. 옳지. 잘하네. 옳지. 입으로 마, 하지 말고. 손으로 해, 손으로. 여기. 손으로 눌러봐. 옳지. 자, 손으로 눌러봐. 꼬미 여기 손으로 눌러. 응?
힘들어? 음, 털. 털. 으이그.
엄마 가져가야 되겠다. 그렇지. 꼬미만 좋은 거 주고 엄마 가져가야 돼. 누나가 꼬미만 좋은 거 사주고 엄마 가자. 내놔. 음, 내놔.
표정. 으이그, 으이그. 돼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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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코.
힘들면 그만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꼬미야, 이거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하는 거라고, 바보야. 저야. 기다려야지. 꼬미야, 입으로 하지 말고 손으로 해봐, 손으로. 기다려.
기다려.
꼬미 기다려. 꼬미야, 이거 봐봐. 이거. 뽁, 뽁, 뽁. 꼬미, 앉아. 꼬미야, 손. <laughs> 꼬미 손. <laughs> 꼬미 앉아. 엎드려. 꼬미야, 손. 손. 그 꼬미, 손. 꼬미 손.
<laughs>
꾹꾹꾹꾹.
이렇게 누르래. 누나가 이렇게 눌러래.
꼬미야, 이렇게 손을 이렇게 꽁꽁꽁꽁 눌러봐.
뽕뽕뽕뽕 해봐. 뽕뽕뽕뽕. 어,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laughs> 결국 입이야.
입이지 뭐. 제일 편한 게 입인데 뭐, 쟤네들. 끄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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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끄기.
한 개도 안 울려.
엄마 손 물을 거야? 어? 엄마 손 물을 거예요? 귀찮은 거 시켜서? 너거 봐. 꼬미도 이렇게 해봐. 꾹꾹꾹꾹 꾹꾹 눌러봐. 꾹꾹꾹꾹. 싫어? 네, 알았다, 알았다.
힘들대, 이제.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음,
힘들었어? 다 갖고 놀았구나?
그만할 거예요.
아이고 힘들어요. 아이고 힘들어요. 아이고 힘들어요.
왕왕 한다고? 왕왕 해달라고? 그거는 손으로 갖고 노는 거야, 꼬미야. 이 줘봐. 주지도 않을 거면서. <laughs> 잡아달라고? 주세요. 주세요. 누나 주세요. 누나 주세요. 안 줄 거예요? 그거 누나 줘. 줘봐. 누나 줘봐. <laughs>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이렇게 놀 거야? 왕왕왕왕 하고 놀 거야? 어이구. 무는 거밖에 못하지요. 무는 게 제일 재밌어. 몰라, 나는 그런 거 몰라요. 야! 내놔, 내놔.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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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이제 자야지. 언제까지 갖고 놀 거야? 잠 안 자니? 열두 시 넘었는데. 김꼬미. 내일 갖고 놀자. 이제 곧 자야 돼, 꼬미야. 이거 이제 그만. 내일 하자. 이거, 이거 착해, 이거 착해. <laughs> 내일 갖고 놀자요.